결국 옷부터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집캉스 즐기는 하슬이.
어, 빨리 들어와요. 놀게.
아, 알았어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성준은 하슬이 탈까봐 선크림까지 챙겨주는데
이게 뭐예요?
아니, 뭐긴 뭐예요. 선크림이지.
역시 놀러가서 물놀이는 빠질 수 없지. 이렇게 작은 풀장에 미끄럼틀까지 타는 하슬이.
물놀이 하고 나니까 배고프지 않아요?
네, 배고파요.
성준파크의 디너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디너쇼요?
자, 이 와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이 와인은 집 냉장고에서 일주일 동안 숙성된 grape 와인입니다.
이때까지만 해도 멘트 참 좋았는데 사귀고 난 다음부터 꼼짝도 못하는 거 실화냐?
고마워요. 오늘 덕분에 진짜 재밌었어요.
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성준파크의 마지막 하이라이트!
집에서 은하수의 별똥별까지 보는 두 사람.
우와,
성준이 준비해준 이벤트에 감동하는데.
너무 예쁘다.